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해라. 우리를 세우신 분은 하나님이다. 앞으로 세워가실 분도 하나님이다. 우리의 피난처는 하나님이다. 우리의 안전지대는 하나님이다. 그 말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 안전지대다라는 말입니다. 인생의 안전은 하나님이 거하는 곳에만 있다. 그 성경이 말하는 것은 구원은 하나님께 있다라는 거예요. 현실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구원이시고 하나님의 안전지대다라고 말하면 비웃을지도 모릅니다. 예수님 곁에 있다라는 것이 어떤 사람에게는 굉장히 축복이 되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굉장히 안타깝고 불쌍하게 느껴지는 일이 된다 라는 것을 느끼게 됐습니다. 예수님이 내 옆에 있어도 내게 믿음이 없다면 구원은 나하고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 유한한 인생에 갇혀서 그냥 자기 지식을 아는 척할 뿐이에요. 자기 지식만 내놓을 뿐입니다. 수천 년의 지식이 내 머릿속에 다 가득하게 쌓여있다 하더라도 내가 구원을 받지 못한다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거거든요. 우리가 아는 게 뭡니까? 수많은 정치적인 선택들을 합니다. 사람들이. 이게 옳다, 저게 옳다. 근데 그것은 하나의 선택일 뿐이지 그 진리가 될 수 없다라는 건 우리는 압니다. 그래서 성경은 뭐를 말하냐면 우리 인생이 유한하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걸 계속 얘기해요. 우리는 착각을 하죠. 영원한 것처럼 착각을 하기 때문에 인생에 집착을 합니다. 근데 성경은 인생을 연기 같다라고 해요. 있다가 사라지는 거예요. 인생은 나그네 같은 것이다. 왔다 가는 것이래. 다윗은 인생은 한 뼘밖에 안 된다라고 말했다가 그것도 아닙니다. 인생은 없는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해요. 솔로몬은 인생은 헛되고 헛되고 헛되다. 믿음의 사람들을 보니까 인생, 유한한 인생에 집착하지 않는다는 거죠. 특히 잃어버린 시간에 집착하지 않고 잃어버린 삶에, 잃어버린 과거에 집착하거나 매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잃어버린 것이 아니라 영원히, 영원한 것, 받은 것, 내가 얻은 것, 하나님께 받은 것, 그걸 누리며 살았다는 겁니다. 모세는 사십 년이라는 시간, 시간을 잃어버렸습니다. 그 사십 년 동안 하나님 이것 때문에 나에게 그 시간을 보내겠다, 그런 말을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얘기를 하죠. 항상 하는 얘기가 뭡니까? 하나님을 사랑해라. 계명을 사랑해라.
그 말은 뭡니까? 모세는 그 잃어버린 사십 년보다 더 큰 걸 얻은 거예요. 구원의 축복을 얻은 겁니다. 하나님을 얻은 거예요. 넘치고도 남을 만큼 큰 구원의 가치를 얻은 겁니다. 큰 요셉도 마찬가지예요. 십삼 년의 시간을 잃어버렸습니다. 그 억울한 시간들이잖아요. 그 시간에 묶여서 매여서 상처에 묶여가지고 매여서 살아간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임마누엘의 가치를, 그 영원한 가치를 누리면서 살았습니다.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인생에 묶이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묶이는 게 신앙생활입니다. 인생은 유한한 거예요. 지나가는 겁니다. 바울은 명예를 잃었고 많은 제자를 잃었습니다. 유한한 거예요. 그런 거 생각하면서 유한한 인생에 묶여서 인생을 낭비하지 않았습니다. 자기가 받은 구원의 축복을 누리고 구원의 감사를 누리고 구원의 기쁨을 누렸어요. 여기서 영원히 사실 분 계십니까? 이 땅에서 영원히 사실 분 계십니까? 다 죽을 거 아닙니까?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갈 거 아닙니까? 그러면 우리가 진짜 양심적으로 진짜 영원한 가치, 진짜 영원한 의미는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가 있고 그 하나님 나라를 여기서 누리는 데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구원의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고 있는 게 뭐예요? 보이는 것, 들리는 것 가지고 모든 인생을 판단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 예수님 말합니다. 나는 보이는 것, 들리는 것 가지고 판단하지 않겠다. 우리가 누려야 될 것은, 우리가 정말로 가치 있게 누려야 될 것은 보이는 것, 들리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보이지 않지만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 여전히 함께 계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을 정말로 누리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의 안전지대는 어디에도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 안전함이 있다. 우리 남은 삶을, 유한한 인생이죠. 얼마 안 남았습니다. 언제 갈지도 몰라요. 이 유한한 인생을 지나가는 인생에 묶여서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구원의 가치로 덮어버려요. 마음이 쓰리고 아프지만 그것을 덮어버릴 만큼 풍성한 구원의 가치를 누리며 살길 바랍니다. 잘 되든 안 되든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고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를 인도해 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